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 일 중국 상무부는 한국산 반도체 수입을 전면 금지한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이는 미중 무역 갈등 확대에 대한 보복 조치로 삼성전자의 직격탄이 될 전망입니다. 중국 시장은 삼성 매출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시장입니다. 차단 소식이 전해진 직후 삼성전자 주가는 사십 퍼센트 급락하는 역사적인 폭락을 기록했습니다. 해외 투자자들이 대규모 매도 물량을 쏟아내면서 시가총액 백조 원 이상이 증발했습니다. 이는 중국 시장에 대한 삼성의 의존도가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차단 조치 여섯 시간 후 중국 시안에 위치한 삼성의 반도체 공장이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중국 당국의 즉각적인 원자재 공급 차단으로 생산 라인이 멈춘 것입니다. 이 공장은 삼성의 디램 생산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담당했는데 그 빈자리는 단기간에 메울 수 없습니다. 문제는 중국 현지 공장의 정지만이 아니었습니다. 삼성 반도체 생산의 육십 퍼센트에 필요한 고순도 화학물질과 희토류가 중국에서 수입되던 터라 전 세계 모든 삼성 공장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재고는 고작 사십팔 시간 분량만 남았습니다. 차단 열여덟 시간이 지나자 삼성의 부품을 공급하던 중소협력업체 삼십여 곳이 연쇄적으로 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이 주문을 취소하면서 유동성을 잃은 것입니다. 이들 기업 없이는 삼성도 완제품을 조립할 수 없는 치명적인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애플, 에이엠디, 퀄컴 등 주요 글로벌 기업들이 차질 없이 공급받기 위해 삼성과의 계약을 잇따라 해지했습니다. 삼성은 하루 만에 이십조 원 규모의 주문을 잃었습니다. 이제 삼성은 생산할 제품도 팔 시장도 잃은 상태입니다. 차단 삼십육 시간 후 삼성의 현금 흐름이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은행들은 추가 대출을 거부했고 채권 만기일이 다가오면서 삼성은 유동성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평소 백조 원이 넘는 매출을 자랑하던 기업이 삼 일치 급여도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삼성의 위기가 확산되자 중국 현지에 주재 중이던 오백 명의 한국인 기술자들이 귀국이 차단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기술 유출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이들의 출국을 금지시켰습니다. 삼성은 핵심 인력과 기술을 동시에 잃게 되었습니다. 삼성 공급 차단으로 전 세계 반도체 가격이 삼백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삼성이 점유하던 사십 퍼센트의 시장 공백을 메우지 못하자 스마트폰부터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모든 전자제품 생산이 멈춰섰습니다. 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최악의 공급망 위기가 되었습니다. 차단 육십 시간이 지난 시점, 한국 기흥 공장의 마지막 생산 라인이 정지했습니다. 원자재 부족으로 더 이상 반도체를 생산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오십 년 역사의 삼성 반도체 사업이 사실상 막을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직원들은 눈물을 흘리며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차단 칠십이 시간 만에 삼성전자는 법정 관리를 신청했습니다. 이백오십조 원의 자산을 가진 초우량 기업이 단 삼 일 만에 무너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의 몰락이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 과몰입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 되었습니다. 삼성의 파산 시나리오는 단지 가상이 아닙니다. 글로벌 공급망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현재의 산업 구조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줍니다. 핵심 기술과 원자재의 자립 없이는 기업의 생존도 국가의 경제 안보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이제라도 대책을 강구해야 할 때입니다.